안녕하십니까. 권소장의 법원경매 권순형 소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서 관심 있으실 만한 경매 물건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15m 도로를 접한 4층 상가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감정가는 8억 4천만 원이 넘었지만 두 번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49%의 금액인 4억 1,500만 원으로 매각기일은 오는 10월 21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상가주택 찾으셨던 분들은 이번 물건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으로는 다양한 근린생활시설과 단독주택, 다가구주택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북동쪽으로 약 15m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어 차량 접근성이 좋습니다. 또한 대경선인 사곡역 인근에 위치해 있고 건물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위치해 있어 대중교통 이용에도 편리한 위치입니다. 건물은 2008년에 건축된 17년 된 건물이지만 22년 초에 전체적인 리모델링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토지 면적은 75평, 건물 면적은 154평으로 외벽은 외장 타일 및 페인팅으로 마감이 되어 있으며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1층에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 2층과 3층에는 다가구주택 각 4개 호실, 4층은 2개 호실로 1층 점포 포함 총 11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물건은 대항력에 있는 임차인이 있으며 현황조사서에 따르면 총 7명의 임차인이 있습니다. 이 중 1층 상가 임차인은 보증금 1,000만원에 임차가 되어 있고 이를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정확한 임대차 관계는 현장 조사와 추가 서류 확인을 통해 다시 한번 꼼꼼히 확인을 해보셔야겠습니다. 최저가가 4억 1,500만원까지 떨어져 있어 토지 가격으로 평당가 550만원 정도밖에 되지 않아 주변 매물 시설을 봤을 때 가격 면에서 상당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다만 물건의 특성상 단기 매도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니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복잡한 임차 관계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성공적인 투자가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대출은 낙찰가의 80% 정도가 가능하나 개인 신용도에 따라 차이가 나기 때문에 대출 필요하신 분들은 입찰 전 대출 여부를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경매가 처음이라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권소장에게 의뢰해 주시면 입찰부터 명도까지 확실하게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건축물 현황도 1층 도면입니다. 이번 물건은 북동측으로 약 15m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주차는 건물 앞에 3대, 건물 옆쪽으로 4대 정도가 가능하게 되어 있어 총 7대 정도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1층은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 내부에 남녀 화장실이 별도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현관이 있고 계단실로 되어 있습니다. 2층은 계단실 기준으로 총 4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 계단실에서 정면은 원룸으로 되어 있고 바로 옆에 302호도 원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303호도 원룸, 305호는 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2층과 3층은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고 4층은 계단실 기준으로 2개 호실로 되어 있고 501호는 투룸으로 되어 있고 방 2칸에 욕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502호는 방 3개에 3룸으로 되어 있고 방 3칸, 욕실, 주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층에 근린생활시설, 2층에서 4층까지 원룸 6개, 투룸 2개, 주인세대 1개로 총 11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근에 거래된 실거래 내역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위치는 여기이고, 이번 물건은 대지 75평, 연면적 148평, 2008년에 사용 승인된 다가구 주택으로 22년도 2월달에 8억 2천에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바로 맞은편에 24년도 2월달 거래가 있었고 대지 93평, 연면적 176평, 평당 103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여기는 2011년에 사용 승인된 다가구 주택이고 이 건물이 평당 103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여기도 15m 포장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23년도 2월달 거래이고 대지 100평, 연면적 214평, 평당 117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 여기는 2006년에 사용 승인된 다가구 주택입니다. 이 건물이 평당 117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 여기는 8m, 8m 각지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여기는 24년도 9월달 거래이고 대지 70평, 연면적 126평, 평당 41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 여기는 2006년에 사용 승인된 다가구 주택입니다. 이 건물이 평당 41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 여기도 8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24년도 11월달 거래이고 대지 113평, 연면적 199평, 평당 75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 여기는 2012년에 사용 승인된 다가구 주택입니다. 이 건물이 평당 750만원 정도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 여기도 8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인근에 나와 있는 매물 정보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위치는 여기이고 바로 맞은편에 15m 도로를 접한 상가주택이 나와 있고 4층 상가주택이고 매매가 8억 5천만원, 사용승인은 2008년 1월입니다. 대지 76평, 연면적은 146평이고 이 건물이 평당 1110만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으며 여기도 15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4층 상가주택 매매가 9억 8천만원, 사용승인은 2011년 8월이고 대지 93평, 연면적은 169평입니다. 요 건물이 평당 1,050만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고 여기도 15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4층 다가구 주택 매매가 4억 4천만원, 평당 530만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고 사용승인은 2013년 4월입니다. 대지 82평, 연면적은 146평이고 현재 요 건물이 평당 530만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으며 여기는 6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4층 다가구 주택 매매가 10억 5천만원, 평당 1,070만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고 사용승인은 2014년 7월입니다. 대지 97평, 연면적은 179평이고 이 건물이 평당 1,070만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고 여기는 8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물건 정보를 보겠습니다. 2024 타경 16881번이고 대구지방법원 김천지원에서 25년 10월 21일 10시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구미시 사곡동 701-12번지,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이고 토지 면적은 75평, 건물 면적은 154평입니다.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며 감정가 8억 4,700만원에서 현재 2회 유찰 3차이고 25년 10월 21일 4억 1,500만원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입찰보증금은 4,160만원짜리 수표 한 장으로 준비하시면 되고 여기는 김천지원으로 가시면 됩니다. 예상 낙찰가 현재 최저가 기준인 4억 1,500만원으로 예상 수익률도 한번 보겠습니다. 대출은 60%인 2억 4,900만원 정도 예상이 되고 이자는 103만원 정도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신탁 대출을 활용하시면 감정가 60%, 낙찰가 80% 중 낮은 금액으로 나오게 되며 대출은 개인 신용도와 DSR 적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원룸은 6개가 있고 225만원, 1층 소매점은 1060만원, 투룸은 3개가 있고 535만원, 주인 세대는 2045만원 정도 잡아봤고요. 임대가 완료됐을 때 총 보증금 5,700만원에 월세는 360만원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투자금액은 1억 900만원으로 예상 수익률은 28.2%가 됩니다. 예상 수익률은 낙찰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건 위치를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구미시 사곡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경선 사곡역이 약 400m 거리에 위치해 있고 도보로 8분 정도 예상이 됩니다. 북측으로는 구미 IC와 구미 시민운동장, 구미시청 등이 위치해 있고 동측으로는 구미 1공단이 위치해 있습니다. 구미 1공단까지는 차량으로 5분 정도 예상이 되고 구미 IC까지는 차량 3분 정도 예상이 됩니다.
좀 확대해서 보면 이번 물건은 북동쪽으로 약 15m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물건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인근의 학교는 상모초등학교와 상모중학교가 위치해 있으며 주변 일대는 단독주택과 다가구주택, 소규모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보이는 요 건물이 이번 물건이고 이번 물건은 1층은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 2층과 3층은 각 4가구씩 4층 2가구로 1층 점포 포함 총 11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매각 토지 건물 현황입니다. 감정평가 시점은 24년 10월 22일, 토지는 사곡동 701-12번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면적은 75평, 감정가는 3억 6,400만원이고 건물은 4층 건물로 되어 있고 1층은 근린생활시설, 2층에서 4층은 다가구주택 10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승인은 2008년 2월 25일이고 건물 면적은 148.3평, 건물 감정가는 4억 8,090만원이고 제시의 건물로 다용도실이 있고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감정가 합계는 8억 4,700만원이고 이번 물건은 북측으로 약 15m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21년 12월 9일, 배당경고 종기는 25년 1월 6일이고 302호는 300에 40만원에 300에 34만원에 임차가 되어 있고 204호는 9,500만원, 304호는 1억에 임차가 되어 있고 401호는 1억 3천만원에 임차가 되어 있습니다. 402호 500에 30만원, 303호는 700에 30만원에 임차가 되어 있고 1층 상가는 1000에 60만원에 임차가 되어 있고 대항력이 있습니다. 임차인 수는 총 7명, 임차보증금 합계는 3억 5천만원이고 월세는 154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등기부 현황도 보겠습니다. 건물 등기부 현황이고 채권액 합계는 7억 4,300만원, 21년 12월 9일 소유권이 매매로 되어 있고 같은 날에 근저당권이 공단 새마을금고에서 4억 1,100만원의 말소 기준권리가 됩니다. 말소 기준권리 아래는 다 말소 처리가 되며 24년 10월 2일 강제경매로 진행이 되고 있으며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청구 금액은 9,500만원에 진행이 되고 있는 사건입니다. 토지 등기부와 내역은 같으며 등기부 현황에서 인수되는 내역은 없으나 임차인 현황에서 말소 기준권리보다 빠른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이 인수되는 내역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미시 사곡동에 위치한 근린주택 경매 물건을 살펴봤습니다. 크게 하락한 최저 매각 가격이 매력적이지만 보시는 것처럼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 및 임차권 등기 설정 등으로 인해 인수해야 할 보증금과 명도에 대한 부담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철저히 분석하고 예상되는 비용까지 정확히 계산해야만 성공적인 투자가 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경매가 처음이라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권소장에게 의뢰해 주시면 문제없이 안전하게 낙찰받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경매 투자 저희가 함께 돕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